그만해. 자, 형님들 봐봐. 자, 요게 이제 차수만, 차수만, 그지? 힘들어? 힘들어? 아니, 아니, 왜, 왜, 왜. 어, 무서워. 어, 괜찮아? 괜찮아? 자, 봐봐. 자, 가자. 자, 봐봐. 간다. 자, 차수만 높을 뿐. 중학교, 중학교, 아니, 왜 이래, 없어. 중학교 때 하는 거하고 똑같다, 이 말이야. 그지? 중학교 때도 요거는 메인으로 나오지. 자, 봅시다. 자, 그러면, 와, 씨, 또 분필 사야 되나? 와, 나 진짜 짜증나네. 자, 가자. 어. 자, 얘 우리 많이 봤지, 이런 거. 어, 이게 저 육. 그 다음에 얘는 더한, 더한 게 육. 뺀 게 이 루트 일에. 그럼 이 새끼를 항의 개수 몇 개? 네 개, 네 개. 아이씨, 네 개, 그지? 문제 하나 아니야? 아, 그럼 어떻게 하겠어? 뭐, 니 뭐 하고 싶노? 두 개, 두 개 하고 싶나? 세 개, 한 개 하고 싶나? 이미 세 개, 한 개를 하려면 한쪽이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래서 빼기로 만들어줘야 되나? 얘는 뭐야? 이 새끼 뭐 완전 제곱 이런 거 하기 진짜 애매하지, 그치? 그럼 뭐, 두 개, 두 개 하는 거야, 두 개, 두 개. 근데 얘는 어떻게 해? 졸라 정직하게. 얘 둘이 하면 되겠네, 이렇게 보인다. 얘 둘이 하면 x제곱을 묶어. 그럼 어떻게 돼? 얘는 x 마이너스 y 된다, 맞지? 아, 얘 둘이 해보자. 얘 둘이 하면 이제 y제곱으로 묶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y니까 마이너스 y제곱으로 묶으면 되겠지. 그러면 x 될 거고 얘는 뭐가 돼? 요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맞습니까? 조금 뭐 네가 찾으면 돼. 이게 찾기, 찾기 놀이 하는 거야, 인수분해는. 자, 그럼 공통인수 묶었고, 그지? 그 다음에, 어, 공통인수 묶고 나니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이니까, 아, 그러면 요렇게 한 번 더 되는 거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넣으면 되지. 자, 이 루트 이. 얘도 이 루트 이. 얘는 육. 이렇게. 그지? 곱하세요. 한 팔, 육, 사십팔. 그지? 아, 자, 이렇게. 알겠지? 쉽지? 이런 거 하는 거야. 그럼 세 개 한 개도 있을 수 있어. 그지? 그 얘는 뭐야? 그 인수분해 공식 쓰는 거지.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 그럼 A 마이너스 B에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거 쓰는 거다. 그지? 어, 그거 써가지고 정리하시면 되고. 그다음, 얘는 좀 이따 보고. 자, 그지? 자, 그 다음에, 뭐, 이게 인수분해 공식 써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어쨌든 값을 대입하는 과정이야. 이거 다 있어. 자, 너 앞에서도 인수분해 쓰는 거야. 얘는 뭐겠노? 얘도 두 개, 두 개 하면 될 것 같아. 그지? 두 개, 두 개. 어. 뭐 써놓고 해도 돼. 근데 나 쓰지 말고 그냥 웬만하면 찾아봐, 니가. 그렇지? 아, 얘는 원래 공식이 있긴 했어.
네.
공식이 있긴 있는데, 자, 얘는 내가 유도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줄게. 잘 봐. 얘는 공식이 있지만, 우리가, 우리가 배웠던 인수분해, 그 공, 인수분해 하는 그, 그, 뭐야, 그 방법으로 풀 수 있는 이 공식을 몰라도, 봐봐. 이거잖아, 지금. 너 이 공식 봤잖아. 내 한번 써볼게, 봐봐. 너 이 공식이잖아, 이거. 이거잖아, 이거. A 사승, A제곱, B제곱, 이거 막 졸라 썼던 거. 이거 아니야. 이거라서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이런 거 쳐 외울 필요가 없는 거야. 자, 봐봐. 원래 이거란 말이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야. X, Y로 바꾸면 되잖아. 그지? 자, 근데 잘 봐봐.
몇 차식? 몇 차식? 얘는? 어, 그러면 짝수 차로만 돼 있다, 맞지? 그럼 우리 얘를 세 개 한 개로 바꿔, 세 개 한 개. 자, 봐봐. 세 개 한 개로 바꾸려면, 잘 봐. 이게 이제 너희 중학교 때는, 중학교에는 봐봐. 중학교에는 세 개 한 개가 눈에 보이도록 돼 있어, 이렇게. 어? 근데 얘는 지금, 얘는 네 개로 딱 써놓는단 말이야, 중학교 때는. 졸라 쉽게. 근데 얘는 어때? 세 개짜리로 세 개로 돼 있지만, 자, 얘 세 개로 완전 제곱식을 만들려면 요 앞에 뭐가 붙어야 돼? 이거 붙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오케이? 그럼 이거 붙으면 내 맘대로 지금 뭘 더한 거야? x제곱, y제곱을 하나 더한 거잖아. 그러면 빼준다, 이 말이야. 그럼 세 개 한 개지. 맞지? 그러면 얘는 앞, 앞에 있는 얘는 뭐가 되고? x제곱, 아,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제곱 되는 거지. 맞나? 엑스사승, 이에이비, 예, 그지? 요건 뭐가 돼? 요건 뭐가 돼? 요거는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럼 뭐야 이거? 합차 이 말인 거지? 맞나 이거? 어? 그럼 얘 둘이 뭐하고? 얘 둘이 한 번 더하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해주면 똑같아진다 이 말이야. 그래서 공식이지만 우리가 유도하는 그 과정이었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Yes, 콜? 오케이? 알겠죠? 이런 식으로 뭐 대입하면 되는 거지. 대입할 때 뭐 곱셈공식 써야 될 수도 있어. 뭐 곱셈공식 알지? 그지? 자, 이거 고난도라고 돼 있는데, 형들, 어? 이 고난도로 돼 있는데, 얘 지금 항이 졸라 많음, 맞지? 항이 졸라 많음, 일단. 항이 졸라 많고, 쭈! 음! 봐봐. 이게 왜 고난도냐면, 왜 고난도야? 고난도 같은 소리하고 있네, 이씨. 그지? 자, 봐봐. 아. 얘는 고난도가 아니야. 알겠지? 고난도가 아니고, 봐봐. 여기 동그라미 딱 쳐봐. 내가 너희, 너희가 수학을 잘하려면, 수학, 그 문제에 있는 조건을 하나도 놓치면 안 된다. 알겠지? 요거. 알았어? 안 읽는단 말이야, 너희는. 어. 너희 이 문제 딱 보면 뭐부터 봐? 요거만 보는 거야. 이 멍청이들아. 그지? 어? 그건 뭐, 안 읽어. 안 읽어. 이제 이게 많이 내공이 쌓이면, 이게 그런 게 싹싹 보인단 말이야. 아, 뭐, 이거 뭐, 이거, 이거 어쨌든 얘는 인수분해 되겠지. 응? 인수분해, 인수분해 되면 그 값이 육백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야, 지금. 맞잖아. 근데 그러면 얘는 에이비에 관해서 곱하기로 돼 있겠지? 야, 어, 어, 야, 그러면 에이비 뭔데? 에이비 뭔데? 알 수 없지. 에이비가 뭔데? 몰라, 나도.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개 많은데. 맞잖아. 식이 하나밖에 없는데 문자 두 개잖아. 그지? 알 수 없잖아. 근데 저 앞에 뭐 붙어 있어? 자연수. 그러면 일, 오 아니면 오, 일밖에 없잖아. 알겠어? 그렇게 하는 거라고. 알겠어? 뭐 뭔지 알겠지? 식이 하나밖에 없잖아. 식이 하나, 그런 인식이 하는 게 중요해. 식이, 그럼 여기서, 어, 이 자체를 인수분해 한 게 육백오라고 해도 아마 될 것 같고, 그지? 아니면 얘가 필요한가? 얘를 넘겨서 해볼까? 그런 것도 가능할 수 있어. 그러면 숫자니까 아예 짜증나 안 넘겨버려. 그지? 그래서 이 다섯 개로 인수분해 되나? 그것도 생각해 볼 수 있다고. 몰라, 나도 어떻게 푸는 건지 나도 몰라. 아, 안 풀어봤으니까. 그럼 얘는 뭐야? 얘는 딱 보니까 일단은 이 차식, B는 몇 차식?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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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봐. B, 그 B로, B로 정리해보는 거지. 뭔지 알겠어? 낮은 차수로 정리하라 했잖아, 내가. 맞잖아. 어? 그럼 B로 정리해서 인수분해 되는지 나중에 확인해 보면 돼. 알겠습니까? 뭐 안 되면 말고 고민해보라고 하니까. 이걸, 보, 이걸 보고, 아이, 이, 저, 뭐야, 채영이처럼 이걸 보고 딱 보는 순간 어떻게 돼? 음, 아하, 아, 고난도, 어우, 어우, 노노노노노. 이게 하면 이게 죽는 거야, 라면. 그거 하지 말라고. 그럼 실력이 안 된다고, 알겠지? 오케이? <laughs> 알지? 그럼 실력이 안 돼. 보고 들여다보고 고민, 이런 문제 고민해보는 게 실력이야. 이런 문제 십 분 동안 고민해야 돼. 상관없어. 알겠지? 그렇게 해보는 게 실력이 되는 거야, 나중에 쌓이면. 그러니까 자꾸 끙끙거려야 돼, 수학은. 어, 그런 시간이 필요해. 그냥 잘 풀리는 문제 찍찍찍 풀어가지고 답 맞추는 거는 뭐, 그건, 그건 진짜 한 요 정도 레벨까지 못 가고 여기까지 못 올라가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그런 걸 자꾸 해보는 거야. 못 맞추더라도 상관없어. 고민해보는 흔적이 중요해. 그러면 너희가 어떻게 돼? 내가 딱 마주쳐서 이거 채점하고 막 어쩜 별표 쳐놓고 결국에 못 풀었더라도 그렇게 해본 친구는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막 설명하고 어떻게 돼? 아, 저렇게 할 수 있구나. 이게 약간 더 와닿는단 말이야. 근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채영이처럼. 이렇게 아무, 문제 보고, 아, 맨날, 나 풀어! 이렇게 하는 친구 어떻게 돼? 나와서, 음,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끝나버리는 거야. 그게 나중에 이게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돼? 이게 점점 벌어지는 거야. 그게 수학이 알겠지? 그래서 그렇게 해야 돼. 알았지? 이때까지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뭐 그 시, 그 시험 어렵, 어렵지도 않은 시험 문제 그 그냥 막 대충 막, 막 풀어도 막 구십 점, 구십오, 뭐 백 개 나오는데 그게 아니라고 이제부터는 알겠지? 자, 그래. 요거 봐봐, 요거. 요 문제 잠깐 봐봐. 요 문제도 졸라, 요 문제도 잠깐만 있어봐. 이건 뭐 한 거야? 타투를 한 거야? 정선주 봐봐. 아유, 얘 참. 그지? 아, 뭐 이상한 생지랄을 해놨네. <laughs> 그지? 아, 그리고 그, 너 하나 팁, 그, 그, 주, 그, 그, 경고 하나. 저, 그 데스크 쌤한테 내가 얘기해놨거든? 어, 데스크 쌤한테 얘기해놨어. 데스크 쌤한테. 그 애들, 애들 영어 시험 치다 막 거기서 막 하고 이러잖아. 데스크 쌤한테. 데스크 쌤한테 얘기해놨어. 그, 데, 쌤, 그, 저쪽에서, 어, 내 욕하는 새끼 있으면 얘기해달라고.
이제 조심해라, 알겠지? 그지? 어, 무의식적으로 하다가, 그지? 어, 그지? 어. 어, 그, 그럼, 그 감금당한다. 그래서 감금당한다. 알았어? 자, 가자. 어. 자, 얘는 봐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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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어. 야, 얘 봐봐. 얘 어때? 얘 어때? 야, 너그 삼승 더하기 A 삼승 더하기 B 삼승 더하기 C 삼승, 너가 아는 거 딱 하나밖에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야? 하나만 떠오르는 거 아니야? 딱 그거 하나 떠오르잖아. 졸라 긴 거. 그거 말고 없잖아. 이거 저기 졸라 써놓은 거. 맞잖아. 그거 하나밖에 없잖아. 그럼 근데 요거는 얘만 있어야 돼. 뭐 뒤에 뭐 하나 더 있어야지. 뭐 있어야 돼. 그럼 마이너스 삼 에이비 있어야 되지. 그럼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면 얘까지는 맞나 이거? 맞나? 그리고 뒤에 이거 내 맘대로 붙였으니까 뭐 필요해? 이렇게 되지? 그럼 얘는 이거다 이거야.
어.
모르겠지? 아, 저 답 적지만 죽여버린다. 어, 이거 풀어와. 그러면 요까지는 뭐라고? 너무 전라도요? 그 시기요? 자, 자, 어. 자, 이렇게. 그치. 아, 이거지, 이거, 이거요. 아, 적지 마, 적지 마! 야, 적지 마! 죽일 거야, 적지 마! 필기왕 김태준 죽인다. 자, 봐봐. 아, 이렇게 돼 있지?
네.
영이지. 응. 아니, 어, 예.
아.
어, 오, 예. 어? 알겠어? 이런 감각이다, 이런 문제. 알겠어? 오케이? 집 와서 풀어와. 알지? 어. 아, 아무도 적지 마. 그렇죠? 어, 됐어. 자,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아, 또, 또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자, 가자. 어, 갑시다. 어. 아니, 뭐, 이건 개쉽지 뭐. 이거 누구, 누구, 이 중학교 때 나오는 거 아니야? 맞잖아. 인수분해 공식이 조금 더 들어가는 것 뿐이야. 자, 해볼게. 잘 봐. 어. 너희 또, 이거 또, 아, 우리, 우리 너희 같은 아마추어들은 어떻게 해? 쌤같이 이제 프로들은 굳이 이걸 숫자로, 그래서 봐봐. 이걸 굳이 숫자를 뭐 X로 안 바꾼다고. 왜냐면 봐봐. 이거 바로 보이거든. 어, 에이 삼, 에이 삼승 마이너스 비 삼승이구나. 위에 있는 거는, 아, 에이 삼승 마이너스 비 삼승, A 빼기 B에 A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에이비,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 이렇게 해버리는 거지. 그지? 에휴, 꼭 이렇게 바꿔야 되냐? 에휴, 꼭 바꿔가지고, 아, 아, 나 이렇게 할 거야. 아, 몰라, 나 이렇게 할래. 왜 이렇게 바꿔야 돼? 에휴, 뭐, 그지, 뭐, 그지? 자, 그래놓고 봐봐. 그럼 내가 천일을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으니까, 저 밑에도 천일을 가지고 작업하면 되니까, 봐봐. 밑에 봐봐. 천일, 그러면 저 천일 더하기 일, 천이 곱하기 천일, 아, 천일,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야. 그럼 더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지? 오케이? 근데 요 밑에 거는 어떻게 돼? 밑에 거는 얘 하면 뭐가 돼? 천일의 제곱. 얘 하면 더하기 천일. 맞나? 그럼 더하기 일. 그래서 뭐? 아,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아, 에이비로 놓고 해도 되는데, 구, 왜 이걸 천일을, 뭐 이제 뭐 해설지는 어때? 해설지는 X로 놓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 하는 거지. 인수분해 하는 거지. 그지? 알겠어? 그럼 바로 보인다. 그럼 얘다. 그지? 아, 답 적지 마, 답 적지 마. 풀어와. 어, 얘도 비슷한 거 있지? 그지? 응. 얘는 바로 보이지? 뭐라고? 아. 영상 안 올려야 되고. <laughs> 자, 그럼, 야, 얘는 뭘까, 얘는? 야, 얘는 뭘까? 얘는 뭐, 얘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얘는 뭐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피엑스를 인수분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뭐? 일 대입해서 영 되는지 확인하고 줄줄 쓰는 거지. 맞잖아. 이건 없잖아. 그 방법밖에 없다고. 그지? 그럼 일 대입하면 지금 영 돼, 안 돼? 뭐 안 된다고. 뭐 해보지도 않고 고개를 쳐 끄덕이 앉아있네. 되잖아. <laughs> 일 넣으면 영 되잖아. 그지? 이러면 안 돼, 씨. 야, 이 새끼. 어. 야, 야. 자꾸 나대지 마라. 자, 가자. 그럼 일 넣으면 영 돼, 봐봐. 일 넣으면 영 되면 죽지 마. 어, 샤프를 거, 어, 좋아. 좋은 자세다. 어, 샤프를 거꾸로 들고 있구나. 아, 어디 페이크를 쓰고 있네, 진짜. 봐봐. 자, 자, 봐, 봐, 봐. 그럼 뭐, 가만히 봐. 일 넣으면 영 되잖여. 일 넣으면 영 되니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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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있다는 얘기 아니여. 그지? 얘 하고 나면 몇 차씩 남아? 삼 차씩 남잖아. 그럼 또 한 번 더 해야 돼. 그지? 맞지? 아까 했잖아. 그지? 더 안 할 거야. 그 정도 알아듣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근데 조심해, 이거는. 일, 그 다음 뭐? 이, 그 다음. 뭐 죽여버린데, 진짜 죽여버릴 거야, 내가. 이 차 있어, 없어? 어, 쏘. 아, 참. 내가 그래서 지금 물어본 거야, 있을게야. 어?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이런 거 빼먹, 빼먹으면 어떻게 돼? 빼먹고 나서, 아, 답이 안 나와, 치라고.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일이니까 일 써주고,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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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세요. 똑같은 거지? 야, 얘는 딱 봐도 뭘 것 같냐? 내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 잘 봐봐. 그래서 다 보여주는 거야, 그냥. 아, 진짜 다 보여주면 안 되는데, 이거. 야, 야, 얘는 뭘 것 같아? 야, 이거, 얘 봐봐. 야, 얘 뭘 것 같니? 얘 딱 봐봐. 어, 봐봐. 얘 뭘 것 같아? 아, 느낌이 안 와? 느낌 안 와? 느낌, 느낌 오지? 가식적으로 느낌 온다면 안 돼. 어? 느, 느낌 안 와? 아, 어, 어. 아. 야. 안 오네. 잠깐만, 왜 안 오지? 아니, 아니, 올 거야. 아, 안 온다, 안 온다. 아, 짜증난다. 씨. 아, 왜 안 오게 만들어놨어?
십구. 어, 어, 아, 아, 어, 아, 아, 안 돼. 왜 안, 왜, 왜 안 오게 만들었을까? 왜? 아, 느낌 안 온다. 너 옆으로 와. 그렇지? <laughs> 아니, 느낌 안 와. 느낌 안 와서. 아, 안 할래, 안 할래. 아, 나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 아, 처음에 그건 줄 알았어. 이건 줄 알았어. 아, 이건 줄 알았어, 이거, 이거. 아, 이건 줄 알았거든. 요거, 요거, 요거 제곱돼 있고 삼 돼 있길래. 어, 이게, 이게 십구에 또 삼 돼 있잖아. 근데 여기서 뭔가 분리가 안 돼, 지금 얘가. 얘가 분리가 안 돼. 그지? 그럼 얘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면 맞는 말이거든. 이게 하나, 이렇게. 그잖아. 근데 이렇게 하면 얘가 이제 A인 거고, 일이 지금 B인 거야. 그럼 이걸 갖다 이렇게, 이걸, 얘가 지금 십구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 A가 지금 십구니까 십구 한 다음에 여기다 일을 하면 이렇게 돼야 돼. 맞잖아. 얘는 삼 에이 비 제곱이니까. 야, 이거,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이게 십칠이야?
네.
그냥 풀어보세요. 알겠지? 나도 모르겠다. 아, 일단 힌트, 힌트. 이거, 이건 안 되는 것 같아. 그지? 이거 안 돼, 안 되는 것 같고. 야, 그러면, 그럼 일단 어쨌든 십구는 있잖여. 어? 맞지? 아, 보라. 십구는 있잖아. 그지? 오케이? 그지? 알았어. 처음에는 내가 안 했어, 영수야. 이제 그래도 조금 친해졌으니까. 그지? 얘들은 너무 많이 해서 지겨워, 지겨워. 자, 갑시다. 잘 봐, 잘 봐. 그러면 이 십구를, 십구를, 그 태준이한테 하면 내가 맞을 것 같아서 좀 안 하고 있어. 야, 얘 키가 너무 커. 그지? 바로 그냥 이렇게 할 것 같아. 자, 야, 얘를 X 넣어봐. 응? 얘를 X 넣으면 얘 뭐가 돼? 맞나? 맞나? 아, 그냥 인수 정리하라는 얘기죠. 영 되는 거 찾으라. 맞지? 그걸 해보니까 안, 안 보인 거야. 그지? 영 되는 거 찾으면 돼. 맞지? 그럼 요 앞에 계수가 얼마야? 일이잖아. 얘는 얼마야? 졸로 많지. 일, 이, 삼, 사, 사, 육, 뭐, 그지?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일 다 넣어봐야 돼. 다 넣어봐야 되는데, 어, 지금 일 넣으면 딱 봐도 영 안 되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돼? 영 안 되지? 그럼 이제 이나 삼에서 아마 끝날 거야.
아, 애매한데. 이, 이 넣어볼까? 어, 어, 이 넣어보자. 이 넣으면 어떻게 돼? 팔, 사, 이 넣으면 십이. 얘는 이 넣으면 마이너스 육십팔 맞지? 얘는 플러스? 어, 되잖아. 하면 되지, 그지? 됐습니까? 알겠지? 같은 거야, 여기. 어, 십 분이 남았어. 우리 더 할 수 있어. 가자, 자, 갑시다. 자, 그 다음에. 뭐라, 저 십 분인 거야, 저. 가자. 자, 그래서 오늘 봐봐. 오늘 이제 너희가 했던 인수분해 스킬을 최대치로 다 써서 이제 풀면 되는 거잖아. 그지? 자, 오늘 요 마지막 요 유형까지만 할게. 알겠지? 요 유형까지 숙제야. 유형이 없어? 유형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네. 없어요. 없어요. 나 아니 왜?
넘겨봐. 아, 두 개 더 있네. 그지? 오케이. 자, 그 도형은 지금 알 거야. 도형 했어. 이십육 번 유형. 알겠지? 그거까지 숙제. 알겠지? 어. 자, 지금 처음 하니까 일단은 하, 필요한 것만 하자. 자, 얘는, 어, 저거는, 저건 너무 쉬우니까, 어, 요거는 일단 놔두고. 이거 뭐 질문하겠지만 일단 놔두고. 자, 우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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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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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하지 말까? 뭐 할까? 야, 이십일 번하고 이십 번, 이십이 번 중에 골라봐.
둘 다.
그 욕을 처먹을 소리를 해요, 여기서. 뭐, 뭐 할까? 뭐 할까? 이십일, 이십이 중에. 이십일?
아니야, 이십이.
이십이? 이십일이 좀 더 어려워 보이는데.
어, 이십이, 이십이 합시다. 어,
요거요. 그지? 요거 하자. 자, 봅시다. 요거 하나만 이제 맞출게.
뭐야? 아니.
아니, 여기 좀 더 어려워 보여서 요거로 해줄게. 요거는 표시해야 돼. 내가 해볼게. 뭐, 어쨌든, 지금까지 배운 인수분해 식을 이용해서 어쨌든 최대한 만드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발견하는 연습을 자꾸 해. 어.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이제 복소수 하겠네. 어, 좋아요. 가자. 뭐뭐 하네, 생각보다. 어. 음, 해보자. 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뭘, 뭘 어떻게 전개해야지. 그지? 전개하면 A 사승, 그 다음에 A 제곱, 그 다음에 A, C 제곱, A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C 제곱에 빼기 B 사승, 빼기 B 제곱, C 제곱, 그 다음에 빼기 B 제곱, 빼기 C 제곱은 영. 이렇게. 알지? 오케이? 여덟 개. 됐지? 어. 자, A는 사승이고, B도 사승이고, 근데 C만 제곱이다. 맞지? 하나, C로 묶자, C로 묶자. 어, 아니네. C도 날라가네, 이거. 날라가는 거지? 이거는, 맞지? 오케이. 그럼 어쨌든 C는 제곱이네. 그럼 C로 하시죠. C 제곱 해봐. C 제곱. C 제곱 두 개 있지? 그럼 C 제곱 묶자. C 제곱 묶으면 A 제곱 마이너스 B 좀 더 할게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하고 두 개 묶었어요. 이거 두 개. C 제곱. 그지? 아니, 남은 이게 네 개잖아. 네 개를 잘 봐봐. 졸라 개쉽지? 얘는 뭐야? 얘는 A 사승 마이너스 B 사승. 예, 예. 보이지, 이제 네 눈에? 아, 쉬운 거네. <laughs> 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는 거다. 맞습니까? 이제 보인다, 맞지? 공통인수. 얘는 뭘로 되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자, 얘 재밌잖아. 얘 찾는 거야. 잠깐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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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지? 아, 요거, 찍, 찍, 찍. 그지? 찍, 찍, 찍. 그지? 됐나? 그럼 그대로 묶어줘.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되고. 자, 그래서 이제 따지는 연습은 해야 돼. 자, 무슨 건지, 뭐, 그냥, 어, 이래서 이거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잘 봐봐. 그럼 얘는 이제, 요 묶었으니까 얘 남았지? C제곱 남았고. 어, 얘는 일 남은 거고. 얘, 얘는 요거 남은 거고. 그지? 그러면 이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남은 거지? 얘를 묶었으니까. 어, 맞지? 그 다음에 요, 요, 요거는 일 남은 거지? 이렇게 남았어. 이렇게. 그래서, 그럼 중간에 안 쳐도 됐네. 자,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정리할게. 그러면 A 마이너스 B. 자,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해서 얘가 영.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어, 개쉬운 문제네. 자, 정리하고 나더니 봐봐. 이제 봐봐. 봐봐. 정리하고 났더니, 야, 저 제일 앞에 있는, 제일 앞에 있는 말 읽어봐. 삼각형의, 삼각형의 뭐? 세변의 길이 에이비씨. 그러면은 서술형 쓸 때 이렇게 써야 된다고. 얘가 영이 되는데, A가 양수고, B도 양수, 야, <laughs> 뭐 이렇게 있는데, 음, 뭐, 삼, 오, 뭐, 팔, 이렇게 쓰면, 아, 팔 하면 안 되네. 뭐, 칠 이렇게 있는데, 어, 뭐, 이렇게 할 수 있어.
아니요.
뭐야? 그지? 안 되지? 그지? 그래서, 얘, 둘, 셋 다 양수. 자, 셋 다 양수니까 A 플러스, 자, 임으로. 이렇게. 그리고 서술형 쓸 때는 나중에 이런 게 되게 중요해. 임으로. 그럼 A 플러스 B는 지금 양수야, 음수야? 어, 얘기를 하라고. 어씨. 야, 이 새끼는 얘가 양수가 아니더라도 이 새끼도 뭐가 돼? 양수지? 맞나? 그러므로 뭐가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B가 영이 되는데 말이야. 맞잖아. 왜냐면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영이 되려면 얘가 영이 돼주는 수밖에 없는 거야. 남은 그밖에 없잖아. 그럼 A는 뭐다? B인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된다 말이야. 세 변의 길이니까. 됐습니까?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하는지 알겠지? 뭐 하는 건지. 결국 그냥 인수분해만 하면 끝나는 거야. 판단은 그 다음 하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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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타고라스 정리하고 똑같이 나오면 직각삼각형 뭐 이렇게 가는 거겠지. 그쵸, 그쵸. 알겠죠? 이렇게. 어, 자, 그러면 형님들, 거기에서 내가 레벨 삼 몇 개 안 풀었잖아. 어? 근데 고민을 해보고 와야 돼. 알겠지? 뭐 풀더라도. 풀 수 있으면 좋고. 풀 수 있으면 네가 잘하는 거야, 그냥. 알았지? 오케이? 알겠지? 여기까지 합시다. 고생했다. 어, 오늘 여기까지 했을 거야. 끝! <clears throat> 수고했어.
아, 맞아.
네, 지랄하고 완전.